지금 저 앞에 보이는 건물 두 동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봅시다. 저게 이제 재벌인 겁니다. 재벌의 그 창업주가 나이가 들고 이렇게 되면 후계자에게 재벌을 물려주게 됩니다. 대개 우리나라에서는 자식에게 물려줍니다. 지금 왼쪽에 있는 저 재벌, 저게 국민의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좀 작지 않습니까? 오른쪽보다. 오른쪽에 있는 게 민주당입니다. 자, 이들이 어떻게 어떤 후계자에게 이 자기들이 이룬 것을 물려주었는가, 그걸 살펴보자 하는 겁니다. 물론 이 둘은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이 기업의 전망은 이제 거의 없다, 이렇게 보면 될 겁니다. 이쪽이 지금까지 그런 게 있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이 아주 실망스러울 때는 그래도 저 민주당보다 낫지 않느냐, 또 민주당 쪽에서는 국민의힘이 좀 낫지 않느냐, 이제 이러면서 국민들에게 마지막에 그 남아있는 지지까지 긁어내는 이제 그런 일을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30년 넘게 했으면 이제는 그 수가 더 이상 통하지 않을 때도 되기는 됐습니다. 어떻든 이들 둘에 대해서 우리 국민의 신뢰는 이제 떨어질 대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 민주당에서 국민의힘이 저 모양으로 각종 국정과제라든지 또 세계적인 우리 국가의 위신을 실추시키고 국민의힘 저렇게 하니까 이제 다음엔 우리 차례다. 이거 헛꿈입니다. 그쪽으로 가지 않는다. 그러면 국민의힘에서는 민주당이 그야말로 개차반이다. 그런다고 해서 자기들에게 다음 차례가 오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이렇게 1당, 2당, 지금 왼쪽이 국민의힘, 오른쪽이 민주당 이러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제3당도 있고 또 다른 곳도 있고, 우리가 이야기할 것은 그저 제3당 정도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런데 제3당이 어떻습니까? 그것은 민주당의 위성정당 노릇을 하지 않았습니까? 선거 때는 다수당인 민주당에 기어 들어갔습니다. 이제 정당도 아니다. 그게 차라리 민주당하고 합하든지 아니면 해산을 하든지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지금 이념이 없는, 그리고 자기만의 고유성이 없는 집단도 정당으로 빌붙어 있는 이 현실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어쨌든 이런 식의 정당은 곧 끝을 내야 할 겁니다. 이런 우리의 현실에서 다수당인 민주당 그리고 국민의힘 모두 어찌 됐든 후계자를 찾아서 그 승계를 해 주었습니다. 이들 정당 2세라고 할 수 있는 그들에게 문제가 대단히 많은 겁니다. 지금 민주당을 보면 첩의 자식이 이 자리에 들어와서 물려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첩의 자식은 지금도 민주당 내부에서 이 사람이 우리의 대표다, 이 사람이 후계자다 하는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온 후계자가 성격이 삐딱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민주당의 서자 문제가 계속 남아있다, 이런 겁니다. 그런가 하면 국민의힘을 물려받은 후계자는 김기현입니다. 그런데 이 김기현이 누구냐? 중소기업 사장인 겁니다. 비록 제1당 다수당은 아니지만 국민의힘은 아주 거대한 기업으로 치면 정말 당당한 재벌입니다. 그렇게 큰 정당인데 여기에 중소기업 사장이 후계자로 들어오니까 존재감이 없는 겁니다. 대기업을 운영하는 능력이 턱없이 부족하다. 물론 윤석열, 지금 대통령인 윤석열은 이 당을 상당히 강하게 틀어쥐고 있는데 그는 회장 자리를 물려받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서자도 아니고 이런 밖에서 들어온 사람이 그 자리를, 회장 자리를 움켜쥐고 있는데, 이 윤석열 또한 중소기업 사장 정도밖에 안 되는 인물입니다. 이게 민주당보다 더 문제가 큰 것이 아예 기업 정신, 기업가로서의 마인드가 전무하다. 말은 중소기업 사장 정도라고 하지만 이 사람은 실제로 회사 운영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예 국민의힘의 경우에는 윤석열 회장은 사업과 관계없는 그런 사람이고 서자도 아닌 남남이고 타인이고, 그런데 어쨌든 후계자가 되고 회장이 되고 이렇게 된 겁니다. 윤석열 회장이 국민의힘을 장악하고 있다. 김기현 대표가 국민의힘을 이끌고 있는 게 아니다. 이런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데, 문제는 윤석열 회장이 기업가 정신이라는 걸 모르고, 그리고 그 기업의 정신, 그 이념을 상실한 사람이고, 게다가 아주 이상한 허풍이나 치고, 그리고 하는 일은 회사 말아먹는 회장처럼 큰 돈을 마음대로 쓰기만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대자동차 있지 않습니까? 현대자동차는 자동차를 만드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자동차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런 것을 생각해야 되는데, 중소기업 사장 자리에 있었으나 그거 역시 바지 사장이었던 윤석열은 여기 와가지고, 아, 우리는 아이언맨을 만들 거야. 우리는 구글이 될 거야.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현대자동차가 운영이 되겠습니까? 그 기업이 무엇을 하는 곳인지, 그 기업의 정신은 무엇인지를 모르면 그런 사람이 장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국민의힘의 경우에는 회장 따로, 사장 따로 가고 있다. 물론 민주당도 이것은 비슷합니다. 반반 나뉘어 있다 하는 점에서 비슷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보고 꼬리 9개 달린 김종인이 날로 주워 먹으려고 노리면서 지금 금태섭하고 신당 창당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김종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1당과 2당이 정말 무너지는 게 아닐까, 이런 상황이다 하는 것을 설사 모르더라도 이걸 알든 모르든 김종인은 망해가는 기업의 냄새를 귀신같이 맡는 그런 재능이 있는 사람입니다. 곧 망할, 곧 죽을 그런 상대의 옆에는 꼭 김종인이 서 있다. 문제는 김종인이 그렇게 서 있지만 끝내 그것을 주워 먹지는 못합니다. 킹메이커 못한다. 또한 킹메이커 깜으로 대우도 못 받습니다. 항상 그랬듯이 결과가 그렇게 되겠지만 이번에 또 이거 날로 주워 먹겠다고 김종인이 나선 겁니다. 우리가 뻔히 알고 있듯이 선거 때마다 김종인이 미리 앞에 나서서 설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지금 보면 어디에도 우리 사람이다 하고 받아주지 않았다. 어느 쪽에도 가지 못하고 하는 족족 실패했다. 자기 자신이 산 증인입니다. 그 사람은 킹메이커하고는 거리가 멀다. 왜 그런가 하면은 김종인 씨 꼬리가 9개나 달렸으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 꼬리를 흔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 입맛을 다시면서 혀를 날름거리니까 되는 게 없는 겁니다. 그런데 저 국민의힘도 민주당도 이게 지금 아무 긴장감이 없습니다. 그 이유가 첫째는 이 사람들이 마냥 오만해서 현실을 아예 모르고 제멋대로 가는 사람들이었는가. 국민이 그것을 용납했기 때문에 이것이 국민의 불운으로, 국민의 업보로 이렇게 떨어지는 것인가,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또 하나는 망해가는 기업은 자기네가 망할 것을 결코 모르더라 하는 경험에서 우리가 이들이 모를 수 있다 하는 것을 짐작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국민의힘과 민주당은 서로에게 바로 이런 같은 운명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서로에게 전혀 위협적이지 않다고 하는 겁니다. 서로 위협적이지 않기 때문에 둘 다 긴장하지 않고, 그리고 둘 다 자만하고, 그 결과는 서로 바라보면서 다음에는 내가 이 나라를 먹을 거야, 이렇게 기대에 차서, 그리고 온갖 술수를 쓰면서 나라의 내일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선거에 올인을 할 것이고, 이들 둘은 서로 마주보면서 같이 침몰해 갈 겁니다. 물론 금태섭은 그저 먼지 같은 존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무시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김종인이 또 나섰다. 금태섭이라는 먼지가 눈앞에 왔다 갔다 한다. 그게 무슨 뜻인가? 바로 이 먼지 하나가, 그리고 침몰할 기업 옆에 반드시 등장하는 김종인의 존재가, 이게 바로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침몰을 알려주는 현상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